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알트코인이 끝났을까요? 알트코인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비트코인 dominance 제가 최근에 좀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사이클 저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후로 비트코인은 dominance가 십칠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반면 이더리움도 줄었고요. 스테이블 코인도 많이 줄었네요. 알트코인 dominance도 다 줄었죠. 그러니까 지난번 저점에서 현재까지 비트코인만 거의 독주를 해왔다 해도 거의 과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주황색 색깔로 표시된 부분이 이제 비트코인의 점유율입니다. 이제 분홍색, 그 밑에 보이는 분홍색이 이제 알트코인을 나타냅니다. 이더리움은 이제 그 밑에 있는 이 청록색인데요. 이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일 년, 거의 우리는 이제 좀 지났으니까 결과를 알고 있죠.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만 해도 비트코인 dominance가 어마어마하죠. 이 주황색이 거의 극대화됐고, 이 지금 뭡니까? 분홍색, 알트코인, 특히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은 거의 멸종되다시피 한 거 지금 보이십니까? 이때가 이십일 년 일월이었습니다. 불과 한 네 달 정도 지났을까요? 이십일 년 오월 정도, 뭐 사월 정도가 되니까 지금 이 주황색이 거의 다 사라져 버렸죠. 그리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알트코인, 이 분홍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축적해야 될 시점, 매수해야 될 시점은요. 지금 이 이십일 년 일월에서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dominance가 최고치일 때, 반면 그 말인즉슨 알트코인은 거의 힘을 못 쓰고 있는, 어떻게 보면 조금 그 지금과 같은 시절입니다. 지금과 같은 시절 뭐 우량 코인들을 꾸준히 축적을 하시면 좋겠다. 올해 말까지 뭐, 뭐 언제 이제 폭등을 할지는 저희가 모르기 때문에 기회가 있을 때 현금이 생기면 두시면 되고요. 이십일 년 오월 달, 뭐 사월로 이제 생각을 합니다. 사월에서 오월 달, 이때는 이제 매도 시점이죠. 비트코인 dominance가 거의 바닥을 찍었죠. 그러니까 비트코인 점유율이 떨어지고 반대로 알트코인이 치솟을 때, 이때가 매도를 고려해야 될 시점, 분할로 빠져나가야 될 시점이다. 이게 저는 내년 뭐 하반기 어느 시점이 되지 않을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중에 뭐 제가 뭐 자주 다루진 않았지만 괜찮은 코인 중에 하나가 톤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텔레그램의 그 우리로 치면 카카오톡이고요. 전 세계 사람들이 특히 코인 하시는 분들 텔레그램 이 메시지를 많이 씁니다.
거기서 톤이라고 하는 블록체인도 있고 코인의 이름은 그 ticker가 TON, 톤입니다. 마스터 체인 활성 주소가 역대 가장 많은 수를 기록했다. 자, 이것은 네트워크의 성장성을 가늠할 수 있는 뭐 좋은 지표 중 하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알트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 생각하십니까? 어, 알트코인은요, 뭐 사실 다 마찬가지인데요. 대량 채택이 중요합니다. 알트코인은 쉽게 말하면 기술이거든요. 혁신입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이, 기업들이 채택해주지 않으면 사라지고 말겠죠. 아무리 뛰어나도 채택을 받아야 살아남을 겁니다. 이 텔레그램의 톤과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그 테더라고 하는 세계 일 위 그 스테이블 코인 있잖아요. 테더가 톤 위에도 그 자기들 유에스디티를 올려놨었고요. 판테라 캐피탈에서는 톤, 이 톤을 포함하는 그 코인 펀드를 하나 새롭게 출시를 했었습니다. 기관들에게 판매를 하려고 하겠죠. 텔레그램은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뭐 카카오톡이지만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이런 그 메시지 플랫폼이 중에 하나가 텔레그램입니다. 활성 사용자가 거의 칠억 명 이상 되거든요. 채택을 어느 정도 받았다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제 활성 주소도 더 많아지지 않겠냐. 지금 시가총액이요, 이제 도지코인을 넘어섰습니다. 탑 텐 안에 이미 들었고요. 지금 시가총액 순위로 따지면 구 위를 기록합니다. 예, 십칠 billion이면 진짜 어마어마한 시가총액입니다. 이십조 원이 훌쩍 넘어가거든요. 이 코인의 단점은 뭘까요? 말씀드린 거 반대라 보시면 됩니다. 너무 채택을 상대적으로 많이 받고 주목을 받다 보니 상대적으로 가격이 비싼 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톤 코인을 들고 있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 지금 노란색, 어, 이 이렇게 지금 뭐 그렇게 재미없었던 시절 굉장히 째려봤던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톤인데요. 이게 작년 구월부터 올해 이월 달까지 기억나십니까? 이때 코인 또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 한 다섯 달 정도 혼자 침묵했던 코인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 톤입니다. 저는 이 펀더멘탈이랄지 대량 채택의 측면에서 톤이 많이 쓸 거라고 하는 사실 확신은 있었는데, 이게 이제 남들 다 날아갈 때 얘는 침묵을 끝까지 지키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손이 잘 안 갔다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이 포모라고 하는 건요. 어, 제가 그래서 뭐 포인트는 이겁니다. 뭐 톤을 지금 사냐 마냐 얘기가 아니라 특히 상승장이 되면 내 거 코인 빼고 다 오르는 것 같은 상대적 박탈감을 누구나 한 번씩 경험할 겁니다. 기억나십니까? 왜 내 것만 안 올라? 근데요, 확신이 있으면, 이게 전제 조건 이겁니다. 이게 좋은 코인, 우량 코인, 대량 채택을 받을 코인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으면 끝까지 한번 상승장 끝까지 가보십시오. 뭐 중간에 이거 팔고 다른 걸로 갈아타는 것도 뭐 그것도 전략적으로 필요할 수 있지만 결국 좋은 코인이라면요, 자기 순서가 전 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톤코인 보면 예전 제가 이 달러가 너무 비싸서 안 샀던 기억이 나거든요. 지금 뭐 육 점 육사 달러, 최근에 이거 조정을 받은 게 뭐 지금 그때 대비하면 뭐 세 배, 네 배 이상 올랐죠. 블랙 먼데이, 뭐 팔월 오일을 말합니다. 이때 이후에 삼십이억 달러 이상의 테더가 거래소로 입금이 됐다. 근데 그 중에 절반이 넘게 어디? 마켓 메이킹 업체 컴벌랜드를 통해서 또 이제 나머지도 어쨌든 중앙화 거래소 여기 보시면 오케이엑스, 코인베이스, 뭐 불리쉬, 또 바이낸스, 크라켄, 뭐 여러 가지 중앙화 거래소로 테더가 왜 들어갔을까요? 기억나십니까? 컴벌랜드, 윈터뮤트, 소위 말한 잘 나가는 마켓 메이커들이 코인을 실제 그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코인을 거래소로 자꾸 입금을 시켰었던 거 기억나십니까? 그러면서 언론이 이런 문구를 썼죠. 코인을 매도하는 듯 추정된다. 뭐 이런 표현 썼던 기억나십니까? 코인을 팔았을까요? 봤더니 그거는 속임수라고 이렇게 밝혀지잖아요. 제가 그때 얘기 드렸던 게 누군가 뒤에서 조용히 매수하고 있을 것이다. 근데 문제는 뭐다? 이게 나중에 밝혀질 것이다. 생각보다 빨리 밝혀졌죠. 테더를 거래소에 왜 넣겠습니까? 이게 우리 돈으로 사조 원이 넘습니다. 누군가 저점 매수를 기가 막히게 한 겁니다. 마켓 메이커니까 이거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눈속임을 하면서 싸게 사네요. 이번 상승의 수혜자 조금 과장을 하면 상승 나중에 이제 상승 크게 올 거거든요. 블랙 먼데이 때 정말 한 무득 한 움큼씩 샀던 사람들 저는 위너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폭락에서 조정에서 존버를 했다. 이거 능력입니다. 이거 훌륭한 겁니다. 근데 저는 한 팔십 점 정도 폭락에 조정에 오히려 공포를 극복하고 샀다. 전 이분에게 백 점을 드리고 싶습니다. 블랙 먼데이 때 누군가 사조 원어치 그냥 긁은 거죠. 앞으로도 이런 뉴스가 안 나올까요? 뭐 해리스가 됐건 뭐 저기 뭐 도치파더가 됐건 뭐 리플 소송으로 뭐 항소를 한다. 이런 뉴스에 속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자, 델파이 디지털이라고 하는 뭐 조사하는 업체 또는 코인에 실제 투자도 많이 하거든요. 여기에서 금융기관과 코인을 연결하는 프로그램을 출시한다. 이게 이제 accelerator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기관들과 코인 생태계를 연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exposure, 또 멘토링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걸 보고 제가 이번 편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어, 한번 뭐 이런 그 알트코인의 미래를 어둡게 보시는 분들의 대표적인 논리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비트코인은 뭐 전기세를 내고 어렵게 뭐 수학 문제를 풀고 하면서 해시 레이트 그 극복해 가면서 어렵게 채굴을 하는데 알트코인은 그게 아니지 않냐. 이거 그냥 처음부터 뚝딱 그 리플로 치면 천억 개 그냥 딱 찍어 자기들 그냥 만들어 버린 거거든요. 뭐 고생을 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찍어낸 겁니다. 그 다음 대부분의 이더리움, 솔라나, 에이다, 니어, 뭐 알고랜드 다 뭡니까? 이제는 피오에스죠. 피오에스는 지분 증명. 물론 네트워크의 그 이제 거래 장부를 그걸 그 내역을 검증을 해주기 때문에 그에 대한 이자를 받는 개념이긴 하지만 가만히만, 그러니까 맡긴 사람 staker 입장에서는 가만히만 있어도 누가 코인을 계속 쏴주는 거죠. 이자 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alt는 사기다. 노력도 안 하고 그냥 이게 그러니까 이제 뭐 불법으로 취득하는 거 아니냐. 심지어 이 알트코인, 특히 피오에스 체인들 수량 제한이 없는 코인들 많습니다. 그러니까 무제한으로 찍어내버리는 거죠. 인플레이션, 그래서 많아지는 거. 그러니까 엄청 찍으니까 이게 무슨 이게 다단계고 사기고 이자까지 준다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트코인의 어, 어원은요, 얼터너티브입니다. 얼터너티브는 뭔가 대체하는 거거든요. 무엇을 대체한다? 비트코인을 대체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서 자산 축적, 어떤 좋은 우량 자산으로서는 입지를 확보했죠. 근데 그 비트코인으로 할 수 없는 게 너무 많았던 겁니다. 그래서 알트코인의 대표인 뭐 이더리움이 나오고 지금 뭐 솔라나가 나오고 하는 거죠. 여기에 미래가 있는 게 맞냐? 조금 불신하거나 확신이 좀 떨어져 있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건 제가 과거에도 여러 번 보여드렸던 제이피모건이 뭐 코인 뭐 다단계 사기라고 해놓고 은행권 최초, 이게 무려 이십이 년도 기사입니다. 은행권 최초 디파이를 활용한 외환 거래를 성공했다. 여기에 뭘 썼습니까? 폴리곤과 에이브라고 하는 인프라를 활용해서 싱가포르 달러를 토큰화 시켜서 엔화로 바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글로벌 기관의 디파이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이거 거짓말입니다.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제이피모건은 아시다시피 십팔 년, 십구 년도 제이피, 제이피엠 코인, 지들 코인을 만들었어요. 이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거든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오닉스라고 하는 블록체인을 론칭시켰습니다. 오닉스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이더리움, 솔라나, 아발란체 같은 퍼블릭 블록체인이 아니라 프라이빗 블록체인입니다. 프라이빗은 그 그룹 내에서만 어, 그 좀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groupware에 제가 비유를 했었죠.
이더리움과 같은 public 블록체인은 인터넷입니다. 전 세계 그 누구라도 이 인터넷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다 소통을 하고 앱을 사용하듯이 이더리움은 public, 오닉스는 private 체인입니다. Private 체인에 문제가 있어요. 속도 빠르고 엄청 쌉니다. 근데 쉽게 말하면 제이피모건의 전 세계 지점들끼리만 이거 주고받을 수 있어요. Groupware는 그룹 내에서만 쓰는 거거든요. 이걸로 글로벌 금융 거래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봅니다. 그러니까 뭐 다른 은행, 우리나라 신한은행, 뭐 저기 일본에 있는 뭐 땡땡 은행과 이게 오닉스는 private이기 때문에 소통이 안 돼요. 그, 그 호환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실험이라고 하는 것은 public 체인에다가 일부 기능을 추가한 거예요. 그러니까 pri, public 블록체인에 private화 시킨 겁니다. 조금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어찌됐건 public 체인을 활용해서 외환거래 실험을 이십이 년도부터 지금 하고 있는 걸 보고 계십니다. 이거 이제 디파이라고 합니다. 탈중앙화, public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기존의 뭐 스위프트 체제가 아니라 블록체인 써서 돈이 왔다 갔다 자산이 왔다 갔다 하면 디파이입니다. 이거를 최근에 나온 세련된 언어로 자산 토큰화라고 하는 거죠. 알더블유에이입니다. 계속 테스트를 했었고요. 스위프트 체제 이제 스위프트 이 점 영으로 가겠죠. 거기에서 뭐 엑스알피도 쓰이고 뭐 스텔라도 쓰이고 layer 원, layer 투 다 쓰이겠죠. 블록체인 금융에 어 이제 활용을 하는 거죠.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에 실험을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글로벌 기관들은 디파이라고 하는 거, 아 지금 레일이 안 깔렸는, 철도도 안 깔렸는데 무슨 수요는 수요입니까? 미래가 이렇게 간다는 것을 본인들은 예전부터 계획을 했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수요는 앞으로 폭증할 거는 맞습니다. 지금이 수요가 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제 영어로 돼 있지만 왜 제이피모건 그 stable coin과 오닉스 private 블록체인 이거 왜 만들었습니까? 제가 한번 쳐봤거든요. 이렇게 나옵니다. 전 세계 은행들과 금융기관들이 돈과 자산과 정보를 효율적으로 이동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그 요약적이지만 정확한 그 팩트입니다. 이게 이제 알더블유에이고요. 이게 디파이예요. 그게 그겁니다. 제이피모건의 근데 오닉스로 전 세계 돈과 외환과 자산과 주식과 채권과 정보를 이거 다 커버가 됩니까? 택도 없습니다. 제이피모건 오닉스 체인으로 이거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실험을 했다? 아까랑 사실 똑같은 건데 이거 영문 기사거든요. 제이피모건이 뭐 했다? Public 블록체인에서 첫 DeFi 실험을 했다. 인터넷을 써야죠. 전 세계 다른 금융기관들 그 어떤 자산들을 자유롭게 호환하고 왔다 갔다 판매하고 정산하고 결제하려면 public 써야 돼요. 이건 저는 예전부터 얘기를 했지만 그 에스이씨는 옆에서 얘기한 뭐 이더리움도 증권이고 다 뭐 피오에스 체인들은 다 뭐 이자 준다며 얘네들 다 미등록 증권. 그 얘기가 뭡니까? 이거 public 블록체인 지들이 다 선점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래놓고 뒤에서 다 실험하고 있었던 겁니다. 싱가포르에 있는 규제기관인 마스와 협업을 하고 있다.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를 위한 실험이다. 글로벌 금융망을 지금 실험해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오닉스 private 블록체인, 이건 이제 JP모건 그룹 웨어기 때문에 전 세계 거래는 안 돼서 이제 public을 썼다. 인터넷 써야 되는 거죠. 겉으로는 코인은 쓰레기다, 사기다, 쓸데가 없다, 쥐덫이다 이렇게 해놓고 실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글로벌 금융망의 알맹이가 뭡니까? 이게 코인이네요. 결론은 뭡니까? 뭐 이더리움이다, 솔라나, 아발란체 이런 public 블록체인과 코인은요, 그냥 글로벌 인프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융만 쓰기, 쓰는 게 아닙니다. 글로벌 금융 인프라로도 쓰지만 그냥 글로벌 인프라를 다 지금 깔아놓고 이것저것 실험해 보고 있다. 아주 오래전부터. 자, JP모건, 시티은행, 에스케이가 아발란체, 이게 public 블록체인이잖아요. 이거 왜 선택을 했을까요? JP모건 또 나오네요. 글로벌 사모펀드 아폴로와 자산 토큰화 테스트를 하는데 지금 뭘 쓴다? 엑셀라를 쓴다. 엑셀라가 뭡니까? 알트코인 아닙니까? 이게 이제 코스모스 계열이라고 해서 호환성을 장, 그 합니다. 체인이 왔다 갔다, 자산들이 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죠. 국채를 달러로 바꾸고 달러를 stable coin으로 바꾸고 이것을 뭐 나중에 부동산 투자할 수 있고 주식에 투자할 수 있고 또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그거 하는데 최적화된 게 엑셀라죠. 밑에 보시면 이번 테스트는 싱가포르 통화청이 주도하는 전통은행들의 토큰화 자산 및 탈중앙화 금융, 이 디파이죠. 프로젝트 가디언의 일환이다. 자, 무디스라고 하는 신용평가 기관, 뭐 top 쓰리 안에 들어가는 세계적인 기관인데 여기서도 뭐라고 합니까? 알더블유에이, 자산 토큰화 위해서 가디언에 참여하겠다. 자, 프로젝트 가디언은 자산 토큰화를 위해서 금융시장의 유동성과 효율성을 개선하는 동시에 금융 안정성, 무결성에 대한 위험을 관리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부터 민관 합동으로 추진 중인 이니셔티브다. 올해 오월달 기사입니다. 도이치뱅크, 싱가포르 통화청 주도 가디언에 합류. 지금 하나 둘씩 메이저 기관들이 다 들러붙고 있는 거죠. 토큰화는 금융혁신의 미래다.
이 미래가 아닐까요? 이 미래 맞는 것 같은데. 여기에 지금 참여하고 있는 십칠 개 기관이 있는데 이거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시티은행, 티로프라이스, 피델리티는 양방향 코인 거래, 실시간 거래 후 보고, 가상자산, 다 코인 관련된 게 많네요. 앤트그룹, 앤트는 누굽니까? 중국 알리바바 그룹의 그 핀테크 쪽이죠. 전 세계적인 유동성 관리 강화를 위한 재무관리 솔루션을 뉴욕 멜론은행과 싱가포르에 있는 화교은행이 있습니다. 서로 다른 네트워크 전반의 결제를 위한 국경 간 외환 결제 솔루션. 프랭클린 템플턴은 가변 자본 회사 구조를 통한 토큰화된 머니마켓 펀드 발행을, JP모건 또 나오죠. 아폴로는 가상자산, 이거 코인 아닙니까? 코인 수동 프로세스 해결, 코인 혹은 코인화시킨, 토큰화시킨 자산에 대한 거래 실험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네요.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게 미국과 중국은 서로 적대국이다, 뭐 서로 뭐 전쟁할 것이다, 맨날 이런 프레임에 갇혀 있으면 이거 이해가 잘 안 돼요. 알더블유에이 자산 토큰화, 쉽게 말하면 미래 앞에, 돈 앞에 국경 있습니까? 장사 있습니까? 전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앤트그룹과 싱가포르 뭐 지금 다 같이 하나가 된 모습이죠. 체인링크 보시면 cross-chain 상호 운영 프로토콜, 이거 씨씨아이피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이제 호환성이라 보시면 돼요. 이게 주요 인프라로 뭐 자리를 잘 잡았죠. 도이치뱅크가 합류한 프로젝트 가디언은 지금 십칠 개 기관 참여하고 있죠. 자, 여기에서 디지털로 표현되는 자산에 대한 토큰화를 검토하기로 했다. 또 프로토콜 표준 및 레이어 투에서 좋은 어떤 사례를 모색할 예정이다. 어, 결론일까요? 자산 토큰화는요, 이게 그냥 뭐 한번 이렇게 무슨 밈코인처럼 우르르 했다가 우르르 사라지는 그런 유행이 아닙니다. 금융 엘리트들이 지난 십수년 이상 공에 공을 들여서 지금 여기까지 온 겁니다. 자, 이더리움은 그들의 넘버원 체인입니다. 이더리움은 근데 느리고 비싸기 때문에 효율성을 늘려야겠죠. 그래서 뭐가 지금 많이 생겼다? 이더리움 레이어 투가 우후죽순으로 엄청나게 생겨나고 있는 거 지금 보고 계시죠? 그게 뭐 많아질수록 이더리움의 생태계는 더 커진다라 보시면 됩니다. 작년 십일월인데요. 마스가 금융계와 협력한다. 프로젝트 가디언의 뭐 새로운 파일럿이 도입되고 있죠. 프로젝트 가디언은 디파이를 화-, 활용해서 새로운 금융 인프라를 개발하려는, 이게 핵심입니다. 새로운 금융 인프라 지금 새롭게 깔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이 발언, 마지막 발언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프로젝트 가디언의 개발은 유동성을 확보하고 투자 기회를 제공하며, 하나씩 보시죠. 유동성을 확보한다는 거 제가 쉽게 그냥 의역을 합니다. 유동성을 확보한다는 얘기는 이겁니다. 앞으로도 그들은 디지털 달러, 스테이블 코인, 씨비디씨 자기 맘대로 중앙은행들은 찍어낼 것이다. 두 번째, 국가 부채, 특히 미 국가 부채, 미국 달러, 이거 계속 전 세계 찍어서 사라고 강매시킬 것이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유동성을 확보한다는 얘기가 지금 이 얘기입니다. 근데 이것을 디지털 버전으로 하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투자 기회를 제공하고 금융시장의 효율성을 높인다. 온도 파이낸스 다 아시죠? 미 국채 달러 사면 이자 많이 줍니다. 투자 기회 아닙니까? 금융시장의 효율성, 이것을 효율적으로 해주겠다. 예전에 주식 살려면 주식 증권 거래소, 부동산은 부동산 중개소, 채권은 채권 판매자, 코인은 코인 거래소. 복잡하잖아요. 근데 각 거래소를 그냥 하나로 합쳐버린 거예요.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다 토큰화 시켜버리면, 예를 들면 아까 그 보셨던 열일곱 개 기관들이 왜 그렇게 열심히 하겠습니까? 이거 다 판매하려고. 토큰화 시키면 누군가 판매하고 거래시키면 매매 수수료 나오고 보내주고 환전하고 저장하고 이자, 이자에도 수수료 떼지 않을까요? 통합시킨다. 이건 뭡니까? 고객의 입장에서도 효용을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뭐 수수료도 싸게 해주고 이자도 바로바로 이렇게 싸준다고 하면 거절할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포인트일 수도 있는데요. 가상자산의 제도적 촉, 채택을 촉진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합법화된다는 얘기예요. 제도권 안에 들어온다는 얘기죠. 근데 촉진할 것이죠. 이 미래형입니다. 미래, 이게 코인이 제도적 채택을 다 받은 다음에 기회가 클까요? 지금처럼 undervalued, 그러니까 저평가되고 사람들 다 죽었다. 지금 기회가 더 있겠습니까? 나중에 합법화되고 글로벌 공조되고 세금 다 거두고 자리를 잡잖아요. 그때는 기회 없을 겁니다. 그 이전 지금 이번 사이클 다음 사이클까지 인생 수익률을 가져가셔야겠죠. 비트코인만 킹왕짱이다. 알트코인은 쓸데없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주요 알트코인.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알트코인이 그러면 뭐 다 잘 되냐? 그것도 아니죠. 알트코인은요.
어, 많이 사라질 겁니다. 이제 섹터별로 있지만 섹터별 대장주 위주로 하자고 하는 얘기가 제가 그래서 드린 겁니다. 이거 언제 그냥 내일 갑자기 뭐 상폐가 되거나 뭐 누가 먹튀를 할 수 있는 게 알트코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요 알트코인은 뭐다? 디지털 경제에 인프라에 투자하는 겁니다. 인프라라 하면, 인프라라 하면 칠십 년대였나요? 경부고속도로에 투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구십 년대, 이천 년대는 인터넷에 투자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퍼블릭 블록체인, layer 원, layer 투, layer 쓰리, 호환성, 레이어 제로 이거 다 필수죠. 근데 제가 금융, DeFi 쪽만 얘기를 계속 드렸는데 금융 외에도요. 인공지능, 의료, 게임, 예술, 스포츠, 엔에프티, 프라이버시, 예측시장 이 블록체인을 쓸 때가요. 정말 뭐 영역이 그 바운더리가 없어요. 용도가 다를 뿐입니다. 이 블록체인을 어디에 쓰냐? 이제 뭐 이제 결제를 하거나 뭐 국제 정산을 하고 송금을 할 때는 리플 스텔라가 제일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용도가 다른 거예요. 모든 분야를 다 혁신할 수 있는 것은 인공지능도 맞습니다. crypto도 저는 똑같은 혁신을 가져올 거라고 봅니다. 자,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덩이 알겠습니다. 근데 alt는 왜 만들었을까요? 이건 제가 또 조금 쉽고 조금은 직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금융 세력이요. 디지털 경제를 새롭게 장악해야죠. 왜냐하면 지금 판이 바뀌었으니까. 그리고 효율적으로 통제를 하고 싶어 합니다. 여기에 쓸 수 있는 게 뭡니까? 이게 알트코인입니다. 효율적이라고 하는 것은요. 수수료가 굉장히 싸야겠죠. 빠르게 거래가 처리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특수 기능들을 자기 마음대로 집어넣을 수 있어야 됩니다. 원래 블록체인은요. 거래를 뒤로 되돌릴 수 있는 기능은 사실은 없습니다. 근데 금융거래, 뭐 큰 거금이 왔다 갔다 하면 그러면 안 되겠죠. 거래를 취소시킬 수 있는 롤백 기능 이런 것들을 리플에서 집어넣는 겁니다. 이런 기능들 집어넣어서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렸죠. 뭐 자산을 판매하고 송금 수수료, 보관 수수료, 이자 이게 결국 다 신규 수입원이에요. 이것을 위해서 뭐 한다? 알트코인을 쓴다는 겁니다. 비트코인도 알트코인 고속도로 위에 태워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더리움, 솔라나, 아발란체, 니어, 알고랜드, 헤데라, 뭐 엑스알피, 체인링크 이런 거겠죠. 알트코인 가격이 좀 떨어졌다고 코인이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alt의 미래는 저는 이제 주요 코인 뭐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죠. 하지만 나쁘지 않을 거고요. 가격 좀 떨어졌다. 돈이 있으면 좀 더 주시면 좋겠죠. 돈이 없다. 그냥 좀 기다리시면 언젠가 오를 것이다. 저는 뭐 그렇게 봅니다. 뭐 그렇다고 이런 시간에 오히려, 오히려 좀 공부를 하시면서 확신을 쌓고 그러면 나중 사이클에서도 사실 도움이 크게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하지만 이번이 더 중요하겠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